나 이거 알아요. 모닥불이라.
똑똑하네.
맞지?
못 맞춰도 이상한 거 아니냐 근데?
그래서 뭔데 이거?
야, 이걸 잘 봐봐. 좀 바뀌었어.
이게 바뀌었다고?
뭔가 달라.
뭐가 바뀌었어 이게?
사실 나도 뭐가 달라진 건지는 도저히 모르겠는데 달라.
똑같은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이런 모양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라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아 막?
똑같은데?
아니야, 이거 달라. 이거 뭔가 느낌이 달라. 이거 뭔가 달라.
아닌데 똑같은데?
아니야, 달라요.
아 똑같아요.
아니야, 달라요.
아 진짜 똑같아요.
뭔 소리야. 이거 다르게 생겼어. 아니, 달라 이거.
아니라 완전 똑같이 생겼어.
아니, 이거 확실해요. 이거 완전 바뀌었어. 이거 이질감이 든다니까?
아니라니까 똑같다니까?
어떻게 확신하는데?
17 켜서 지금 보고 있어 지금.
아, 맞나?
똑같아요. 다른 게 없어.
<laughs> 아, 그래? 다른 게 없다고? 아닌데, 다른데? 완전 다르게 생겼는데?
너무 똑같이 생겼어. 이거 갖다 붙여놓으면은 뭐가 뭔지 못 찾아요 이거.
있어봐, 나도 들어가 볼게.
똑같이 생겼는데?
비슷하게 생기긴 했네.
비슷한 게 아니고 똑같다니까?
아니, 근데 조금 달라! 아니, 봐봐. 이거 봐봐, 다르잖아! 아, 완전까진 아니어도 달라, 다르다니까? 1.17이 조금 더 기네.
좀 더 길다고? 나 지금 위에서부터 한 픽셀 한 픽셀 내려오면서 보고 있거든?
그냥 전체적으로 하나 조금 길어졌어. 내 화면을 봐봐.
자 보자.
이거 1.18, 이거 1.17.
그렇네? 하나가 길어졌어. 뭐야 저거?
<laughs> 한테 조금 길어졌다니까?
아니 뭐야 왜 짧아졌어 이거?
아, 그래, 짧아졌다고 말하는 게 맞네. 1.18에서 짧아졌어. 1.17이 한 칸 길고.
뭐야 이거 어떻게 찾아낸 거야 이거를?
<laughs> 아니, 딱 이질감이 들지 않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그래 뭔가 좀 더
<laughs>
<laughs> 왜 줄여놨지 이거를?
이게 지금 1.17 보면은 이게 칸에 딱 들어가거든?
아 그거 보기 싫어서 줄인 건가?
아니, 이게 나는 여기 redstone 들어가면 문들도 싹 바뀌었거든? 바뀌었다는 게 느껴지잖아.
이건 좀 느껴진다.
나는 이거 보는 느낌이었다니까? 아니, 뭔가 이상하더라고.
야 전혀 차이를 몰랐어.
이거 아이템 액자도 바뀐 것 같아 이거.
얘도? 아 얘는 조금 밝아졌네 얘가.
그러니까 밝아졌어. 이거 봐. 위에 팻말도 바뀌었네.
뭔가 좀 더 그 나무 재질의 느낌을 살렸네.
아니, 이게 더 눈에 띄는데 정작 이건 몰랐네. 어때? 바뀌었지?
이거는 솔직히 알아보는 게 신기한 거 아니야?
<laughs>
야 이건 알아보는 게 신기한 거다 이거는.
사실 이걸 내가 어떻게 구분했나 나도 신기해. <laughs>
이거 치킨 같은 거 걸었으면 꼼짝없이 뺏길 뻔했네 이거.
안 걸었잖아. 내가 양심이 좀 찔려서 그게. <laughs> 아니, 나는 확신하고 있었거든.
<laughs>
이게 바뀌었다는 걸. 야, 인정하냐?
아 이거 봤으면 인정해야지. 봤으면 인정이지.
<laughs> 모닥불 바뀜.
어떻게 하냐고.